안녕하세요. 직장 다니면서 살도 빼고 있는 전데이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채널에 지방흡입 후기 콘텐츠를 올렸었잖아요. 그래서 지흡에 관해서는 사실 많이 올려뒀기 때문에 앞으로는 다이어트에 관련된 콘텐츠도 같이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게 다이어트는 평생 고민이었지만 제가 정말 다이어트에 관해서 알아보고 뭐 제품도 사고 시술도 하고 뭐 약도 먹고 아니면 또 정석적인 다이어트 과정도 밟고 또 최근에는 결국 지방흡입 수술도 하고 이러면서 다이어트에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진 지는 벌써 한 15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편안하게 이 채널에서 풀어보려고 합니다. 지흡에 관련된 이야기는 사실 더 올릴 건 없거든요. 그래서 콘텐츠를 더 못 올린 것도 있었고, 이게 직장 생활하면서 유튜브 운영한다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미뤄뒀었는데 제가 마침 콘텐츠가 생겨버렸어요. 좀 딱 봐도 느낌이 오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laughs> 다시 살이 쪄버려서 지흡하고 다시 살찌면 어떻게 되는지도 보여드리고 또 다시 살을 빼는 과정을 담으면서 또 도움도 되고 하는 그런 다이어트 팁을 나누고 콘텐츠를 통해서 편하게 나누고 싶어서 다시 열심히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사실 저는 다이어트에 거의 1,000만 원을 넘게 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를 쓰고 또 그 정도의 시간을 쓰면서 했던 경험이나 제 깨달음들을 제 영상에서 여러분은 보시면서 실패는 겪지 않고 또 어떤 것들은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낄 수 있게 한번 좋은 영상으로 올려볼게요. 사실 DM이 지금 엄청 많이 오고 있거든요. 제가 다시 살찌면서 사실 DM을 사실 좀 뭔가 죄책감 때문에 <laughs> 못 보냈는데 일단은 좀 그런 것들이 많이 오고 있어서 제가 일단 이런 걸 한번 밝히고, 이게 사실 지흡을 한다고 해서 영원히 살이 안 찌는 건 아닌 거를 혹시 인지를 못하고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지흡하기 전에 60kg까지는 찍었었거든요. 사실 더 넘은 적도 있는데 그건 일시적인 붓기였던 것 같고, 진짜 좀 오래 머물러 있었던 몸무게가 60kg였어요. 그래서 지흡을 하고 제가 한 49까지 뺐었는데 다시 60kg가 됐어요. 그래서 다시 최고 몸무게를 찍으면 살이 어떻게 찌는 줄 아시나요? <laughs> 지흡하고 다시 원래 몸무게 뚱뚱이로 돌아가면 어떻게 될까? 이거는 제가 다음 콘텐츠에서 다뤄볼게요. 근데 제가 너무 작은 채널이라서 구독을 안 하시면 다시 찾기가 어려우실 거니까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구독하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 일단 지우 말고도 제가 다이어트에 관련된 도움되는 영상으로 이제는 많이 올릴 거니까 보시면 정말 도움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제안하고 싶거나 뭐 연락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뒀으니까 그거 클릭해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서 만날게요.